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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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아들 아 체력 거의 없어, 체력 없어. 먹고 싶어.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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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쩌쩌쩌쩌. 한 번 더 가보도록 할게요. 엘리트 샷건. 어씨 어씨. 이야, 오늘 정말 개같은 날이구만. 씨. 밑에 있으면 되잖아. 안 맞잖아. 조까. 안녕하세요, 코딱지 여러분. 유튜브 쿠찌 채널에서 게임 방송으로 찾아뵙게 된 개그맨 조충현입니다. 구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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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1입니다. 자, 세상 모든 게임을 직접 해보고 까보는 컨텐츠로 인디, 모바일, 플래시 게임 등 다양한 게임을 해보는 조충현의 까보는 게임, 이름하여 조까 조까 게임 리뷰 신나게 즐겨보겠습니다. 매주 목요일 신나는 조까 게임 리뷰 방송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줘. 중독이들 내 채널도 누르고 이 채널도 누르고 그래야 내가 돈을 벌지 이것들은. 그래, 조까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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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탕 특공대입니다. 몰려오는 적들을 피해 살아남아야 하는 서바이벌 모바일 슈팅 게임. 이동 컨트롤러만 사용해가지고 일정 시간 버티면은 최종 보스까지 처치하는 그런 로그라이크 게임입니다. 단순하지만 한눈 팔 수 없게 만드는 재미와 높은 집중력이 필수고요. 랜덤형 장비이기 때문에 할 때마다 새로운 게임인 듯 느끼게 해준다는 점. 조충현의 까보는 게임 탕탕특공대 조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까 조까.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자, 이렇게 대기 화면 들어왔는데 좀 깔끔하죠. 왼쪽은 약간 과금을 위한 좀 버튼들이 좀 많고, 오른쪽은 과금하지 않고도 딱 이렇게 받을 수 있는 게 많아요. 이거 뭐겠습니까? 그렇죠. 프로필 사진 같은 게 바로 옆에 있는 게 레벨이죠. 이거는 이제 에너지 포인트. 초록 색깔 보석이죠. 오른쪽에 골드입니다. 골드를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보석을 이용해서 골드를 살 수가 있습니다. 보석 골드는 항상 한 세트야. 대부분 뭐 모바일 게임이 이런 방식이니까 좀 해봤다 하신 분은 다 아실 거예요. 톱니바퀴 뭐 당연히 알겠죠. 환경 설정. 자, 이거 M 한번 카드 한번 볼까요? 이거 뭐겠습니까? 월정액 카드. 그렇지. 그러니까 뭐 내가 뭐 광고 좀 보기 싫다 이런 고급 월정액 한번 시원하게 좀 끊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한번 볼까요? 그렇지. 현질을 해주시면은 성장 포인트에 비례해서 좀 더 많이 줍니다. 자, 밑에 한번 더 볼까요? 이거 1일 특가. 아, 이건 약간 좀 이마트. 난난난난난난난난난. 밑에 한번 볼까요? 이거 돼지 저금통이죠. 그렇죠. 또 질러주시면은 이렇게 꾹꾹 모아놨다가 눌러주시면 이게 터지면서 받을 수 있는 게 많습니다. 자, 오른쪽에 데일리, 이건 이게 미션이죠. 나 하루하루 이렇게 획득해야지. 가방 볼까요? 여러분들이 뭐 무기 스크롤이라든가 옷 스크롤, 그냥 말 그대로
소지한 물건 확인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제 축구잖아요. 추측도 할 수 있어요.
재밌다. 챕터 보물상자 한번 볼까요? 이렇게 챕터 넘어갈수록 보상을 해준다. 더 뭐 이렇게 황금 열쇠 주고요. 6챕터 뭐 주고. 자, 다음으로 갈게요. 순찰. 요거는 뭐다? 좀 재밌는 거예요.
게임을 하지 않아도 각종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일일 출석 체크 뭐 여러분 다 아시죠?
매일매일 출석해서 보석이랑 부활권 등 각종 보상 획득 가능해요.
상점 한번 가볼까요? 받을 수 있는 게 있네. 하루에 무료로 보석이랑 골드를 주는데 하루에 무료로 최대 3번씩 이렇게 광고 보면서 받을 수가 있어요. 일일 상점에서 이렇게 챕터 패키지를 팔고 있습니다. 나중에 저희 또 가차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보석 팔고 있고, 골드도 팔고 있고, 그 다음에 오른쪽 장비 한번 볼까요? 캐릭터 코스튬 스킨을 시원하게 씌울 수 있다는 겁니다. 장비도 바꿀 수가 있고 이렇게 성을 하면 좋은 등급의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에 세 번째 전투죠. 기본 화면이 메인 전투로 돼 있고 오른쪽에 잘 보시면 이제 도전이에요. 도전에서 잘하면 여러분들께 이게 좋은 아이템들 그리고 좋은 좀 능력치 이런 것들을 준다. 도전 파트를 할 때 페널티가 존재한다는 점 숙지해 주십시오. 진화. 왼쪽 같은 경우에는 골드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한데 요 오른쪽에 큰 거 보이시죠? 요거는 도전을 통해서만 얻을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일일 이벤트 어떤 이벤트 전부 다 참여해 주시면서 요것도 해 주셔야 여러분들 캐릭터가 완벽하게 강해질 수 있다는 점. 오케이, 여기까지 시작해 볼까요? 조까! 자, 그러면 신나게 게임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갑니다. 자, 잔치기 잔치기. 아, 이게 아니구나. 자, 여러분들 게임도 넘어왔는데요. 스킬 선택이 있죠. 요 초록 색깔 보석들 뭐다? 요거를 먹어주면 위에 게이지가 타면서 바로 이렇게 스킬을 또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습니다. 하나하나씩 분배하는 것보다 한 개를 꾸준히 넣는 걸 좋아합니다. 강력하게 가야 되기 때문에 저는 리볼버 시원하게 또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별 5개 모으잖아요. 그러면 5개를 모으면요, 여러분들 또 보너스 있으니까 기다려보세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한 다음에 이거 또 상자 안에 뭐가 있냐. 상자 시원하게 하면 여기, 이거 전투지역품. 자, 갑니다. 짜자자자자자. 좋습니다. 골드! 야, 6,180원. 요 정도면 이제 치킨 마요 꽃배기 정도 먹을 수 있겠다. 좋습니다. 밑쪽으로 가도 위쪽으로 가도 아래쪽으로 가도 옆으로 가도 상관없고 골드 나오고요. 좋습니다. 밑에 좀 많네. 이렇게 좀 더 두드려 맞는 맛이 있지. 여러분들 왼손 손가락 하면 충분합니다. 이게 오른쪽 왼쪽 위 아래 요거만 더 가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근데 이렇게 애들 좀비들이 근접 애들만 있는 것 같은데 계속 가다 보면 이렇게 쏘는 친구들도 있어요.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공격과 방어를 잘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폭탄 시원하게 하면서 아우 시원해. 너무 좋습니다. 아까 그 상자 여러분들 보시면 자석, 폭탄, 골드 그리고 체력을 채울 수 있는 고기까지 나온다는 점. 간단하지만 타격감이 느껴지면서 이거 굉장히 추천할 만합니다. 오, 저거 뭐야, 징그러워! 보석을 좀 많이 모아가지고 스킬을 먼저 업그레이드를 하겠습니다. 저 친구 저렇게 놔둬도 계속 따라와요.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뭐 다른 뭐 제가 총을 쏘고 이런 거 아니에요. 자기 알아서 해줍니다. 또 장전도 해야 되니까. 좀비가 몰려오는데 어떡할 거야. 괜찮아. 이런 거 괜찮습니다. 쭉쭉 가다가 가가지고 이거 뭐 경부고속도로인가요? 이거 굉장히 기네요 지금. 네, 호남선입니다. 호남선. 비 내리는 호남, 아, 이거 남행열차네요. 여러분들 너무 이제 형이 좀 나이가, 오케이.
가운데 보이는 거 좀 뭔가 빛을 받으면서 날아오르라 약간 그런 느낌 좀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 그냥 맞아도 돼, 먹어도 돼. 행운열차 왔다. 가자. 자, 골라 잡아. 뭐 그래도 한번 해줘. 갑시다, 갑시다. 자, 골골골골골골. 공격력 26 좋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약간 세세하게 오른쪽에 축구공 돌파 좋아. 그 다음 벽돌 이렇게 돌파를 좀 잘할 수 있다. 그런 느낌으로 좀 도움을 주는 것 같습니다. 나중 가서 이거 조금 이게 원거리 친구들이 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자, 왼쪽으로 한번 돌아가지고 밑으로 쭉쭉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석 한번 또 먹어줘야죠. 그러면 왜 안 나오냐? 내가 지금 스킬 내 같은 경우에는 오케이 좋습니다. 리볼버 일단 5개 다 찍어봅시다. 오케이 갈게요. 오케이 다 주고 좋아. 이제부터 시작이야. 이제 미쳤어요. 봐봐 지금 난리가 났잖아 지금 무섭기 때문에. 오케이 바로 또 가죠. 방어막 번개 발사. 삼국지 있지 않습니까? 옛날에 그 오락실 게임 아시나요? 그 제갈공명이 궁 쓰면 하는 거 있어요. 조까 좋습니다. 어허 보스다 보스! 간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컨트롤 좀 해주시면서 한 바퀴 삐삐 돌아주면은 보스 패턴이 또 있죠. 피해주면은 바로 먹어줍니다. <laughs> 오케이. 여러분들 왜 하나만 스킬 투자했겠습니까? 왜 집중적으로 공격했겠습니까? 바로 이 스킬이 전직을 해버린 거지. 나 사신의 총을 가지게 됐어. 자, 좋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게 한 판에 거의 15분 게임입니다. 5분마다 중간 보스가 나오고 마지막 15분 때 최종 보스가 나옵니다. 그 친구 게임에 이렇게 스테이지가 클리어가 되는 거죠. 좋습니다. 얘들 뭘 던진 거냐 너희들은. 나비 마시자, 나비 마시자. 무전기를 던지네요 이 친구들. 좋습니다 여러분들. 잠깐만, 저 좀비는 약간 그 트럼프처럼 생겼네요.
Hello, mother.
야, 이거 진짜 어려워지고 있다. 여러분들 이게 레벨이 오르면 오를수록 보니까 보석을 먹어도 다음 단계까지 좀 이제 시간이 걸리네요. 좋습니다. 약간 체력을 채울 수 있으면 좋겠는데. 아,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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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밑으로 아, 체력 거의 없어, 체력 없어. 먹고 싶어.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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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쩌쩌쩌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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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고 보기? 좋습니다. 여러분들 광고 보고 왔더니 체력을 반 주면서 왔는데 지금 보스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트럼프다! 트럼프다!
Hello, mother.
저 부메랑을 좀 오케이 효과적으로. 와 잠깐만 나 죽을 것 같은데 어떡해. 잡나? 잡나요? 잡나요? 잡았어요! 그래서 또 행운 열차가 왔는데 정말 행운 아니겠습니까? 수리남에서도 이제 그 황정민 씨가 굉장히 행운 열차가 지금 좋다고 말씀을 아이고 아이고 자매님 자매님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야, 뭐 나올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주님, 이 또한 주님의 뜻입니까? 축구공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이야! 5개 보스 잡았다고 5개 주고 오늘 정말 좋은 날이구만. <laughs> 요건 편집해주세요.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잘 보시면은 제가 체력바 보이시죠? 그 체력바 바로 밑에 이렇게, 그렇죠. 지금 주황색 장전 게이지가 뭐냐, 방금 저게 다 차야 우리 탄약이 또 장전이 되거든요. 이 탄약이 안 보일 때 또 장전 게이지가 생기는데 장전 스킬 게이지입니다. 야, 저 먹고 싶은데 못 가고 있다. 조금씩 가봅시다. 조금씩. 나이스. 좋지. 그렇지. 축구공 이제 다 찍어보자 한번. 카타르 특공대입니다. 지금 축구공 보세요. 지금 몇 개입니까 지금. 자, 여러분들 하시다가 잠깐 일시정지 눌러주시면 게임이 멈춰주면서 내가 어떤 스킬을 찍었는지, 어떤 게 5개 찍어서 이렇게 레어가 됐는지 볼 수 있고. 근데 여러분들 이거 한번 찍은 거는 바꿀 수 없으니까 낙장 불입입니다. 아셨죠? 알겠냐? 이야, 미쳤다. 이야, 오, 진짜. 그렇지. 야, 미쳤다. 양자공 드디어 나왔다. 오, 그렇죠. 드디어 나왔다. 죽음의 수레바퀴. 야, 이거 진짜, 야, 소름 돋았어. 좋습니다. 이제 슬슬 보스 나올 때 됐는데, 와, 나 진짜, 니 뭐 어쩔 건데. 별로 안 셀 것 같은데. 친구 약간 특공대 출신이에요. 괜찮습니다. 오, 잘 붙어. 오, 괜찮아. 괜찮아. 뭐, 총알, 그럼 밑에 있으면 되잖아. 안 맞잖아.
조까
좋습니다. 아, 또 근데 아까 그 보스를 두 가지 선택지가 있었어요. 내가 정말 빠르게 녹였거나, 아니면 두 번째, 내가 좀 방어에 좀 투자를 했으면 어땠을까. 그렇기 때문에 시원하게 또 깨차! 현질을 찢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돈을 다이리 서포트에서 겁나게 지원해준다고 합니다. <laughs> 돈 받아가지고 저도 바로 아이템에 나가서 이 돈을 바꿔서 제 용돈 보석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조까.
제가 그 보석 좀 많이 쌓아놨죠. 2300원 정도 있으니까 요거 27,000원짜리 한번 시원하게 개차 가봅시다. 과금 안 하시고도 게임할 수 있으니까 무과금러들은 또 과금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들 시원하게 샀나요? 제가 샀죠? 산다 산다. 7480원 개차! 자, 요걸로 저희가 이제 뭘 해볼 거냐. 당연히 아까 그 보스 때려 눕혀야죠. 그럼 뭐 해야겠습니까? 강화 이런 느낌을 또 가야죠. 점점 세게 만들어야죠. 자, 10회 열기 한번 시원하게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두툼한 겨울 신발, 보로 색깔, 그리고 에너지 벨트. 나 공격적인 좀 나오면 좋겠어. 근육 벨트, 겨울 신발, 근육 목걸이, 군부처, 폭넓은 벨트, 에메랄드 목걸이, 엘리트! 엘리트 2개 떴다. 한 번 더 가보도록 할게요. 엘리트, 샷건. 어씨, 어씨. 이야, 오늘 정말 개같은 날이구만. 자, 여러분들 사람 심리상 이제 전부 다 유니크한 거 이렇게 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요거 좀 아깝잖아. 어떻게 해야 된다? 레벨 다운 시스템이 있어요. 요거 되게 굉장히 칭찬할 만합니다. 자, 오른쪽에 이거 눌러주시면 레벨 다운 하면서 내가 아까 레벨업 하면서 투자했던 것들 조금 받을 수가 있어요. 재료 받아. 그렇지. 레벨 1이 돼버렸죠? 좋습니다. 이거 바로 신발 일괄 레벨업 시원하게 또 가도록 할게요. 바로 그 친구 때려 눕히러 가보겠습니다. 얼마나 세졌을지 가늠이 안 됩니다. 좋습니다. 또 돈 같은 거 많이 먹어주고, 제가 이때까지 한 게임 중에 가장 재밌습니다. 오, 좋은데? 그렇지, 나이스. 이거 해줘야 돼.
우와! 드디어 내가 죽인다고 했지 너. 새끼가 뻔뻔하게. 네, 잡아냈습니다 드디어. 너무 근데 재밌다. 이거 나 했던 게임 중에 제일 재밌다. 조까! 자, 오늘 이렇게 탕탕특공대 해봤는데 요거 재밌습니다. 쉬지도 않고 밀려오는 적들을 피해서 살아남아야 되는, 그러면서 장비도 업그레이드하고 정말 다 조져버리는 그런 맛이 좀 있는 시원시원한 게임입니다. 나이스. 근데 약간 좀 아쉬운 건 뭐다, 그렇게 보상 받을 때 이제 한 번에 받기 있잖아요. 그거 누르면 또 시원하게 돌아가는데 그게 없어요 지금. 그거 약간 좀 개발해 주셨으면 감사하겠고, 계정 연동 기능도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조까 한 줄평 타당.
제 몸속에 여기 아까 미사일에 한 발, 여기 아까 배터리에 한 발, 개꿀잼에 한 발.
요거 진짜 별 10개 중에 전 9개 드리겠습니다. 아까 그 말한 것만 개선된다면 10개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탕탕특공대 이렇게 마무리하면서 우리 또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탕탕이들, 아니 탕탕이들 아니구나. 자, 우리 꾸찌 코찌 코딱지 여러분들 다음 주 목요일에 만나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